봄 109. 둘이 하나가 된 둥근 인간이란 자기가 자기에 대한 믿음이 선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둘이 하나가 된 둥근 인간이란 자기가 자기에 대한 믿음이 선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보아 하늘이 정한 일법을 범하지 않을 수 있는 자신이 있어서 자기가 자기에 대한 믿음이 생겨 역천자가 안되고 순천자가 될 자신이 있을 때 둘이 하나가 된 둥근 인간이 된 것입니다. 선천에서는 스승의 인가가 필요했지만 후천에서는 이치와 기운이 무엇임이 다 밝혀졌으므로 자기가 자기를 보아 자기가 하늘이 정한 일법을 지키고 순천자가 되어 사람에 대하여 짜증을 내지 않고 성질을 내지 않고 험담을 하지 않을 자신이 있어 우주의 일법을 지킬 자신이 있으면 자기가 자기에 대한 믿음이 생겨 스스로 인가할 수 있고 그렇지 못하여 자신이 서지 않으면 인가할 수 없을 것입니다.
봄 109. 둘이 하나가 된 둥근 인간이란 자기가 자기에 대한 믿음이 선 인간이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보아 하늘이 정한 일법을 범하지 않을 수 있는 자신이 서서 자기가 자기에 대한 믿음이 생겨 역천자가 안되고 순천자가 될 자신이 있을 때 둘이 하나가 된 둥근 인간이 된 것입니다. 선천에서는 스승의 인가가 필요했지만 후천에서는 이치와 기운이 무엇임이 다 밝혀졌으므로 자기가 자기를 보아 자기가 하늘이 정한 일법을 지키고 순천자가 되어 사람에 대하여 짜증을 내지 않고 성질을 내지 않고 험담을 하지 않을 자신이 있어 우주의 일법을 지킬 자신이 있으면 자기가 자기에 대한 믿음이 생겨 스스로 인가할 수 있고 그렇지 못하여 자신이 서지 않으면 인가할 수 없을 것입니다.